안녕 친구들, 샤비쌤이에요. 오늘은 샤비쌤과 함께하는 찬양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빰빠밤 빠바바바. 지난 시간에 들었던 딱 한 사람 이야기 있죠? 샤비쌤과 함께 찬양을 따라 불러보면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잘 새겨보도록 해요. 그럼 우리 친구들, 오늘도 샤비쌤과 함께 찬양 속으로 떠날 준비 됐나요? 모두 다 함께 찬양 속으로 출발! 예수님을 만난 사람 10명, 병 고침을 받은 사람도 10명, 다시 돌아온 사람은 딱 한 명, 구원받은 사람은 딱 한 사람. 이번엔 함께 따라 불러봐요. 예수님을 만난 사람 10명, 병 고침을 받은 사람도 10명, 다시 돌아온 사람은 딱 한 명, 구원받은 사람은 딱 한 사람. 잠깐! 더 많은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 안녕!